상쾌한 새벽, 차 한잔의 힐링, 새벽Tea톡 김은형입니다. 오늘 새벽에 텃밭에 와봤더니 지난주에 심었던 배추를 너무 많이 갉아먹은 거예요, 벌레들이. 지금 여러분들 라디오 소리 들리는지 모르시겠는데 저 라디오 소리는 멧돼지를 방지하기 위한 것인데, 농작물을 먹는 게 멧돼지만이 아니라 작은 벌레들도 <laughs> 아무리 우리가 울타리를 쳐놔도 야곰야곰 본인들의 생명 유지를 위해서 또한 그렇게 살아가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막을 수 있는 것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인위적으로 될 일은 그냥 그렇게 되어 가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내가 이 배추를 지키기 위해서 약을 뿌리고 울타리를 쳐주고 망을 쳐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또 다른 벌레의 먹이가 되어야 하는 상황이라면 그냥 그는 그렇게 또한 소멸되어지고 마는 거죠. 어제 오랜 지인을 만나러 나가면서 제가 그런 좀 짙은 청색 스커트를 입었어요. 그래서 구두도 오랜만에 청색 구두를 꺼내서 신고 나갔는데 한참 저녁 먹고 그러고서 돌아오려고 하는데 제 신발이 글쎄 그 가죽이라고 생각했던 것들이 모두 다 일어나 있는 거죠. 봤더니 너무 오래돼서 삭아가지고 그게 아마 레자였나 봐요. 그래서 그게 다 일어난 <laughs> 상황. 정말 너무 황당했어요. 정말 신발을 오래 신는다 생각했지만 10년 정도 지나니까 어쩔 수 없나 봐요. 그리고 내가 철석까지 믿고 있었던 이것은 돼지 가죽 그런 걸 뭐라고 하죠? 스웨이드야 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사실은 그냥 합성 비닐이었다는 것을 어제 비로소 알게 되었던 거죠. 이렇게 우리가 믿고 생각하는 울타리를 치면 내 농작물이 안전할 거야. 그리고 이것은 가죽이니까 오래 신을 거야. 이런 것들은 다만 내가 그렇게 생각하고 믿고 있는 거지 그것의 진실은 아니라는 거. 결국 진실이라는 것은 그것이 가지고 있는 속성대로 생을 다하거나 아니면은 그것의 속성대로 언젠가는 그 속성이 그대로 발현되어지고 만다는 거. 그렇게 생각하니까 우리도 남들에게 좀 잘 보이려고 꾸미거나 이럴 필요도 없는 거죠. 결국은 내 생김 그리고 나의 본성, 내 삶의 태도가 그대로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고, 일단은 그러한 내 마음 단속 그리고 또 내 삶의 태도와 자세 이런 것부터 좀 단속해 나가자라는 생각이 드는 아침입니다. 여러분, 우리 오늘은요, 그야말로 홀랑벗음 느낌? 그러한 <laughs> 느낌으로 그냥 아무것도 가릴 것 없이 울타리도 치지 말고, 그리고 내 맘대로 이건 가죽이라고 믿지도 말고 있는 그대로의 나를 보여주고 그런 나를 가꾸어 보는 하루가 되어보면 좋겠습니다.